예, 최근 그 정율성 기념공원이 논란이 되고 있는데 이 부분은 이제 정율성이 잠시 다녔다는 화순에 있는 능주초등학교 사진입니다. 능주초등학교 본관의 한 면을 정율성 벽화로 차지하고 있고 동상을 만들어 놓고 또 별도의 조형물이 있습니다. 그리고 별도의 학교 교실을 따로 떼어내서 정율성 기념교실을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아, 정율성이 잠시 다녔다는 화순 능주초등학교를 살펴보니 정율성 우상화, 영웅화 작업이 오래전부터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능주초등학교는 학교 본관 오른쪽 벽면 전체를 차지한 정율성 벽화, 정율성 동상과 별도의 조형물, 교실 하나를 따로 차지한 정율성 음악교실 등을 만들어 설치하고 정율성을 항일투쟁을 전개한 독립투사, 위대한 예술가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능주초등학교 이천이십이 년 교육계획을 보면 방과 후 과정으로 정율성 합창부를 운영하고 정율성 재능 이어받기 과정을 만들어 전교생을 대상으로 정율성 생애 및 업적 살펴보기, 정율성 동요대회 참가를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능주초등학교는 정율성 재능 이어받기를 통해 음악적 소양 및 애교심을 갖는 기대 효과가 있다고 주장하고 있는데 이곳이 대한민국 초등학교가 아니라 친북, 친사회주의 의식화 교육의 소굴은 아닌지 의구심, 의구심을 갖지 않을 수 없습니다. 정율성은 독립운동은 성격이 불분명해서 문재인 정부조차 국가유공자 선정을 포기했고 중국 공산당 활동과 북한의 육이오 침략전쟁을 찬양 복무하며 대한민국 체제를 무너뜨리려 한 자입니다. 이런 자에 대해 대한민국 교육 현장에서 우상화, 영웅화 작업이 이루어지고 있다면 대한민국 교육을 어떻게 설명해야 합니까? 능주초등학교는 정율성의 행적을 통해 아이들에게 가르치려고 하는 것이 무엇이고 능주초등학교가 살펴보려는 정율성의 업적은 무엇입니까? 북한 인민군 행-, 행진곡을 작곡한 사람에게 우리 아이들이 역사적으로 음악적으로 배우고 이어받을 것이 과연 있습니까? 화순교육지원청은 이천팔 년 정율성 동상 설치에 대한 의견서를 능주초등학교에 보내면서 동상 설치에 대한 학교 동문 및 지역민, 학부모 등의 공감대가 형성될 수 있도록 사전 홍보를 철저히 하고 설치에 따른 민원이 발생하지 않도록 유념할 것을 주문했습니다. 이미 정율성 동상 설치가 논란이 있을 수 있음을 우려했던 것입니다. 정율성을 우상화하고 영웅화시키면 어린 아이들이 사회주의와 육이오 침략전쟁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 자유민주주의와 대한민국 정통성에 혼란을 느낄 것은 자명합니다. 만약 이것이 정상적이고 합당한 교육이라면 능주초등학교가 추구하는 세상은 무엇이며 여러분들의 정체는 무엇입니까?
능주초등학교에서 정율성 우상화 작업이 이루어진 배경과 시점부터 철저한 조사가 필요합니다. 능주초등학교의 정율성 우상화 교육이 대한민국에 맞는 것인지 공론화도 필요합니다. 능주초등학교와 화순교육지원청, 전라남도 교육청 등 지방교육 당국과 해당 지역 정치 권력을 장악하고 있는 민주당은 정율성 우상화 교육에 대한 입장이 무엇인지 국민 앞에 즉각 그 입장을 밝혀야 합니다.